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제가 한 3년 전에 우리 시흥대로에 계셨을 때 그때 이렇게 또 와서 또 말씀 나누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 경찰 공무원님들과 함께 또 식사도 하고 그랬었는데 지난 3년간 이제 저희 교회에 좀 이제 사역자들 좀 변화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못 왔었는데요. 이렇게 새로운 금천경찰서에 또 이렇게 오게 되니까 너무 참 좋습니다. 항상 이렇게 경찰서에 올 때마다 우리 대한민국의 또 우리 금천구의 평안과 안전을 위해서 우리 수고하시는 우리 경찰 관계자님들 얼마나 정말 존경스럽고 또 정말 중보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분들임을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짧은 시간에 잠깐 나누고 싶은 말씀은요. 어떻게 하면 우리 사회가 평화롭고 안전한 사회가 될 것인가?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가? 그것을 간단히 한번 좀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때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공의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 화평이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네. 이 화평은 이제 히브리어로 샬롬이지 않습니까? 영어로는 피스. 예. 평화롭고 안전한 영원한 평안과 안전은 공의의 열매로 나타나고 공의의 결과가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사회는 좀 어떻습니까? 저도 이렇게 이제 40대 후반까지 되면서 이렇게 경찰들 이미지가 지금 이렇게 기억이 되는데요. 조금 중고등학교 시절 때 경찰의 이미지는 좀 무섭고 좀 강하고 그런 이미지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한 10년, 20년 전인가요? 그때부터 뭔가 경찰차도 이렇게 좀 귀여운 <laughs> 디자인으로 이렇게 좀 바뀌는 것 같고요. 예. 경찰서의 그 이미지도 시민들에게 친절한 경찰, 예. 아주 부드러운 이미지로 이게 다 뭔가가 좀 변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laughs> 예. 그래서 되게 이제 민주적인 경찰의 이미지로 바뀌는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뉴스를 보거나 하면 우리 이제 경찰관님들이 이제 공의를 실행하고 이제 범죄를 이렇게 수사하거나 이렇게 체포할 때 되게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워낙 친절해야 되고 인권을 존중해야 되고 시민들을 봉사하기 위한 경찰의 이미지가 이제 부각이 되다 보니까 공의를 실현하거나 하나님의 그 저스티스, 정의를 실현하는 그 쪽은 계속 이게 좀 약화되고, 그래서 일하시면서 얼마나 좀 혼란스러우실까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실제로 이제 제가 오늘 올라오는데 여기 밑에 경찰 헌장이 있더라고요. <laughs> 저도 좀 스타디를 하고 왔지 않습니까? <laughs> 예, 경찰 헌장이 어떻게 변했을까 하고 이제 인터넷을 보니까 1966년에 이제 선포된 경찰 윤리 헌장의 전문을 보니까 모든 위해와 불법과 불의에 과감하게 대결한다. 이것이 이제 하나, 하나, 하나 여기서 제일 처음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헌법과 법률을 수호한다. 명령에 복종한다. 각자의 맡은 바 책임과 의무를 충실히 완수한다. 그러니까 이 첫 번째 두 개가 법을 지키고 법을 준수한다. 어떤 공의를 지킨다는 의미가 강화됐더라고요, 처음에는. 근데 이제 1981년에 제정된 새 경찰 신조에 보니까 하나, 우리는 새 시대의 사명을 완수한다. 둘, 우리는 깨끗하고 친절하게 봉사한다. 세 번째가 우리는 공정과 소신으로 일한다. 예, 조금 순서가 <laughs> 서서히 그때부터 좀 바뀌었지 않는가. 공정하게 소신 있게 일하는 거는 세 번째고, 곧 먼저 나오는 게 깨끗하고 친절하게 봉사한다. 예, 그렇게 됐습니다. 1990년에 제정된 경찰 헌장의 전문을 보니까 하나, 우리는 모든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고 누구에게나 따뜻하게 봉사하는 친절한 경찰이다. 이것이 이제 처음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우리는 정의의 이름으로 진실을 추구하며 어떠한 불의나 불법과도 타협하지 않는 의로운 경찰이다. 요게 이제 밀려났어요. <laughs> 예. 우리 대한민국의 경찰의 어떤 스피릿의 흐름을 보니까 처음에는 정의, 공의 이것이 먼저였는데 지금은 친절, 인권의 존중 요것이 이제 먼저 나오고 공의와 정의의 수호, 법의 수호는 두 번째, 세 번째로 밀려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맞나요? <laughs> 근데 오늘 하나님 말씀은 반대잖아요.
화평은 평화롭고 안전한 사회가 되려면 공의가 먼저 실행이 돼야 된다. 공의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 화평이고 공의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다라고 하나님 말씀은 너무나 클리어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기독교가 강화되고 있고 기독교 사회라고 하는 저 미국과 유럽 사회도 우리 대한민국처럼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권이 더 먼저 오고, 친절함, 봉사정신이 먼저 부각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공의와 정의가 이렇게 나오는 그런 분위기로 전 세계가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자유민주주의를 외치는 기독교 사회가 더 그렇습니다. 기독교 국가가 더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 국가가 한때는 복음으로 인해서 막 정의로운 사회, 안전한 사회, 부흥하다가 점점점 혼란이 있고요. 범죄가 더 강화되고요. 평화로운 사회가 아니고 불안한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유럽만 해도 얼마나 많은 그런 사회 범죄, 그죠? 테러. 미국만 해도 뭐 하루에 수십 건의 총기 사고들이 계속 있죠. 그런데 이 바이든 행정부는 인권을 이제 더 강조하는 그런 정부잖아요. 왜 이렇게 됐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거는 기독교 사회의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의 복음에 대한 오해에서부터 출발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우리는 대체신학이라고 하는 신학적인 프레임을 가지고 복음을 이해해 왔습니다. 대체됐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왔으니까 하나님을 대체해버리는 거예요. <laughs> 예수님이 하나님을 대체해버리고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체해버리고 복음이 율법을 대체해버리고 신약이 구약을 대체해버렸다는 거예요. 기독교는 새로운 종교다라고 말을 합니다. 저 유대인의 신앙, 이스라엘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거기서 승천하시면서 너희가 본 모습 그대로 다시 온다. 저 예루살렘에서 올라가면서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예루살렘으로 다시 온다. 예수님은 내가 율법을 폐하러 왔다고 생각하지 마라. 완성하러 왔다. 여기서 완성은 플레이로 성취하고 이행하러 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저 토라, 율법을 이행하고 온전히 지키신 의로우신 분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분이 이제 우리 성도들과 연합이 되면 우리도 하나님의 법을 준수하고 정의롭게 공의롭게 살 수 있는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오기 때문에 이게 복음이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음이 왔다고 율법을 폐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을 도리어 굳게 세우느니라. 이것이 바울의 가르침이고 예수님의 가르침인데 언제부턴가 기독교 안에 대체신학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미지는 희생하고 양보하고 받아주고 남들에게 쓴소리 하지 않고 뭐 정의, 공의 이런 거 외치지 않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이것이 마치 평화로운 사람의 이미지고 이것이 마치 복음적인 삶으로 착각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결과로 기독교 국가, 기독교 사회에 쾌락주의가 만연하고 하나님의 공의의 결과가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기독교 교회에 몸을 담고 또 성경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또 교회를 섬기는 목사로서 우리 한국 교회를 바라보면서 참 안타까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많은 메시지에 이 복음을 말하면서 하나님의 그 법, 공의, 정의를 너무나 오해해서 가르친 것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도올 김용옥 씨인가요?
네, 맞습니다.
예, 도올 김용옥 씨가 <laughs> 얼마 전에 저 스님들에게 복음을 가르치셨더라고요. 그러면서 기독교 너희들은 신약이잖아 이러면서, 그러면 구약을 찢어버려야지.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은 진노의 하나님이야. 율법바 진노하시는 하나님. 그 율법대로 안 하면 다 막 잘라버리고 죽여버리고 진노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러면서, 기독교라면 이제는 우리는 이제 신약이니까 구약을 폐기하자, 율법을 찢어버려라 라고 가르치더라고요. 근데 그 도올 김용옥 씨는 한국 교회뿐만 아니고 전 세계 기독교 안에서 있었던 대체 신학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런 결과로 나오신 분이에요. 우리 안에도 그게 있잖아요. 그죠? 복음의 시대인데 무슨 율법을 지키냐 이렇게. <laughs> 복음을 오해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법은요, 인간을 얽매이게 하고 막 죽이기 위해서 법을 만드신 게 아니잖아요. 평화롭고 안전하고 공의로운 사회를 살게 하기 위하여 보호장치로 하나님이 주신 게 법이잖아요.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덕질하지 마라, 내 이웃에게 거짓말하지 마라. 이 십계명만 봐도 얼마나 우리 인간이 평화롭고 안전한 사회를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친절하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에요. 그 토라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구체적인 내용이 바로 그 율법, 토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스라엘 통해서 주셨고 이것이 복음과 함께 우리 한국 사회에 왔는데 이 하나님의 율법을 계속 경시하면서 기독교 사회가, 한국 사회가 점점점 변질됐다는 거죠. 이것이 교회뿐만 아니고 경찰청 안에도 들어오고 정부 안에도 들어오고 기독교 사회라고 하는 유럽과 아메리카, 대한민국까지 다 퍼져가지고 불법이 난무하는 사회가 돼버렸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못하고 불법이 난무하는 시대로 변질되고 있는 것이 현실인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기 계신 우리 귀한 우리 경찰 관계자 우리 형제님 자매님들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안과 안전은 공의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다. 하나님의 법을 지킬 때에 그것으로 결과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샬롬과 안정과 평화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이런 공의를 집행하고 공의를 법을 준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찰의 그 리더십에 올라가셨을 때는 이 말씀을 딱 붙잡고 경찰 헌장도 조금 <laughs> 순서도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어요. 원래대로, 오리지널대로. 오리지널 우리 대한민국 경찰 헌장 오리지널은요, 헌법과 법률을 수호하고, 이게 첫 문장이더라고요. 우리는 헌법과 법률을 수호하고 명령에 복종하며 각자의 맡은 바 책임과 의무를 충실히 완수한다. 우리는 냉철한 이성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모든 위해와 불법과 불의에 과감하게 대결하며, 이것으로 시작했어요. 이거 친절하게 봉사한다. 이것부터 하면 안 되고. <laughs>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셔서 대한민국의 경찰, 대한민국 사회의 소금과 빛이 되는 저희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